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시고르 스튜디오라는 라탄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강사 노란입니다. 오늘은 요 피크닉 가방 만들 거고요. 오늘 아마 1일차라서 여기까지도 힘드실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는 일단 참고용이고 내가 몇 번째 순서를 하고 있는지 이제 확인하시라고 드린 거고, 요 밑에 주의사항 양옆에 이렇게 각도 벌어지는 거 요거 계속 신경 쓰셔야 돼요. 내가 힘을 많이 주면 자꾸 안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아니면 많이 벌어지거든요. 그거를 이제 처음이시니까 하시면서 조금 알게 되실 거예요, 힘 조절을. 제가 이거 넉넉하게 넣었으니까 부러지면 교체하세요. 이번 피크닉 바구니 만들기가 기법이 좀 많이 들어갔었는데 본인의 마음에 들 때까지 이제 만족감을 위해서 또 가져가셔서 숙제로 해오셨는데 열정적으로 잘 따라와 주시고 예쁘게 만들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.